자, 요즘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는 팩트지만 팩트 아닌 기사들이 많네요. 전세가가 오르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떨어지고 있는데 텍스트만으로 쉽게 이해시켜줄 방법이 없네요 라고 하시면서 뭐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말씀하신 부분은 요거죠. 예를 들어서 전세가가 팔억 하다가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팔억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한 육억까지 떨어졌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한 칠억까지 올라갔다. 그럼 실질적으로 재계약하는 시점에는 마이너스 일억이니까 역전세인데 이거 올라간 거 가지고 올라갔다고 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 건데요. 문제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올 상반기에만 실질적으로 역전세가 오십오 퍼센트가 상반기에 역전세가 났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반포 자이를 한번 봅시다. 자, 여기 종전 보증금보다 올라간 곳도 물론 있지만 보면 떨어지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십팔억짜리가 삼십사억까지 떨어지고 있다. 이런 거고, 요런 시기에 이십이억짜리가 갱신권 사용해서 십칠억인데 신규는 십삼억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즉 깎아주더라도 신규보다 비싸게 이중 가격이 형성이 된다. 이게 막 그 전에 막 십사억이었는데 십삼억으로 떨어지기도 하지만 십칠억으로 오르기도 했으니까 평균 내면은 십육억, 아니 십오억이니까 십사억보다 올랐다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다. 왜냐면 여기 이십삼 년 십일월이면 그 전에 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계약이 된 건데 이때가 전세가가 고점이었을 때죠. 그러니까 이 세입자도 이 사람이 이십이억을 다 못 돌려준다고 그래요. 그렇다고 역전세를 하는데도 육억밖에 못 돌려준다고 그래. 그러니까 얘랑 소송 싸움하고 하느니 일단 그냥 십칠억에 이 년 더 살자. 어차피 뭐 더 떨어지고 끝까지 못 돌려주겠다고 하면은 여기 집값 그래도 얼만데, 반포 자이면은 저기 전세가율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 나중에 경, 저기 임차권 등기명령 신청하고 경매 넘긴다고 하면 그때는 돌려주겠지. 지금 괜히 싸우지 말자. 이런 느낌으로 비싸게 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 이게 첫 번째고, 자, 한국은행 경제통계 시스템에 들어가 보면요, 금리 신규 취구액 기준으로 주담대만 봅시다. 이십이 년 일월부터 차트 뽑아보면요, 자, 주담대 전세자금 대출 금리도 같이 들어가요. 그랬을 때 여기 이십이 년 일월 삼 점 팔오였는데 얘가 사 점 팔이까지 급격히 튀니까 이때까지 역전세가 굉장히 심하게 나다가 좀 떨어지더라도 이때보단 높으니까 영향을 받지만 계속 떨어뜨리니까 전세 가격이 조금 다시 올라간 거예요. 근데 오월 이후부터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이게 영향을 줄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요즘 언론에서 구, 구라를 칩니다. 무슨 구라냐? 매매가가 떨어지면 전세가가 올라간다. 요거는 자, 부동산원 통계입니다. 자, 길게 뽑아봤을 때 요 구간에서 하락이 일어났죠. 요 구간에서 매매가는 하락을 했는데 요 구간 같은 구간에서 전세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치는 거짓말이에요. 근데 요 구간을 보면 답이 나오죠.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진다. 원래 매매 전세는 동반 상승에 동반 하락이에요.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요런 기사 한번 봅시다. 역전세 난 기후였냐? 전국 전세가 상승 해가지고 전세가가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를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 상승으로 월세 수요가 전세로 옮겨간다. 이런 헛소리. 금리가 올라가면 전세 이자 대기가 더 부담이 되죠. 그런데 금리 부담 때문에 월세가 전세로 이동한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아파트 매입 대신에 전세를 연장하려는 수요가 맞물려서 전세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런 말이 굉장히 거짓인 게 뭐냐면요. 자, 매매가 상승해요? 매매가 상승하면 그러면 그 반대는 없느냐? 매매가 상승해도 전세가 상승한대요. 그리고 매매가 하락하면은 전세가 상승한대요. 그래놓고서 전세가가 상승하니까 매매 가격 바, 방어를 한대요. 전세가 상승하니까 매매 가격 상승을 시킨대요. 이거는 세 글자로 답정너예요. 답정너. 저 인간들 이천이십이 년 때 뭐라 그랬어요? 전세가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지. 근데 전세가 계속 올라갔어요? 이천이십이 년 때 전세가 폭락했죠. 상승론자 중에서 그거 예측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전세가 이제 임대차 삼 법 때문에 팔월부터 전세가 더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팔월부터 전세가 개폭락할 줄 몰랐지. 그런 거고, 실질적으로는 원래는, 원래는 매매가에 따라서 전세가가 영향을 받는다. 쉽게 이야기해서 매매는 담보예요. 전세 보증금은 대출이고. 그렇기 때문에 담보 가치가 떨어지면 대출을 많이 내줄 수가 없는 게 이게 자본주의의 섭리예요. 그거를 가지고 구라를 친 거지. 그런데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 때 문제가 생겼던 거는 전세 자금 대출 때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원래는 매매가 떨어지고 전세가 영향을 받는 건데 요즘에 무슨 상황이 생기느냐, 금리가 올라가면은 매매도 부담이 올라가고 전세도 부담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건 부담이죠, 부담.
가격은 떨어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다. 다만 전세는 전세 자금 대출 금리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죠. 매매보다 더 크게 받아요. 왜냐면은 매매보다 전세가 더 크게 받는다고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매매는 규제가 많아요. 엘티브이 규제도 있고 디에스알 규제도 있고, 특히 디에스알 규제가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가죠. 원리금을 같이 갚아야 되고. 그런데 전세는 오로지 이자만 주고 만기 일시상환으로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부담이 확 줄어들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월 백만 원씩 낼 수 있어요. 그러면 연 천이백만 원이죠, 이자가. 그러면은 금리가 이 퍼센트일 때는 연 천이백만 원이 나오기 위해선 육억을 빌릴 수가 있죠. 근데 금리가 일 퍼센트로 떨어져 버리면요, 연 천이백만 원 감당 가능한 사람은 십이억을 빌릴 수가 있어요. 근데 금리가 예를 들어 오히려 육 퍼센트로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연 천이백만 원 빌린 사람들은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이억밖에 안 돼요. 이게 내가 가진 자본에다가 더해져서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지면 전세가가 폭등을 하는 거고, 내가 이, 이, 한 오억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금리가 일 퍼센트면요, 십칠억짜리 전세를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인데 금리가 육 퍼센트가 되면요, 칠억짜리 전세밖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전세자금 대출 금리의 영향력이라서 금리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 그런데 금리를 이렇게 기준금리가 올라가는데 시중금리를 떨어뜨려 버리는 짓거리를 하니까 전세 가격이 영향을 받은 거고, 그런데 지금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속도가 나고 있죠? 여기에 추가로 지금 수신 경쟁 막겠다고 은행채 발행 한도를 폐지를 했어요. 그 이후 지금 여전사 이런 데 영향받고 있고, 그래서 은행채가 채권시장 블랙홀이 되고 있다. 시월에만 칠 점 오조 순발행했다. 이거 자체가 주담대 올리는 영향을 주는 거죠. 근데 앞으로 채권은 계속, 계속 발행이 될 수밖에 없죠. 왜? 레고랜드 때 터졌던 거 지금까지 다 밀어놨잖아요. 수신 경쟁도 그것 때문에 붙는 거고. 그러니까 금리가 앞으로 당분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 기준금리 올라가면은 그거에 맞춰서 대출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을 내버려뒀다. 그러면은 이제 기준금리가 동결되고 떨어지는 상황이 되면 대출금리가 거기에 맞춰서 떨어질 텐데, 정부에서 그걸 눌러놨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올라가서 그 다음에 때 되면 떨어져야 되는데, 이 떨어지는 시기에도 금리는 지금 눌러놨기 때문에 아직 이만큼 더 쳐야 돼서 금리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상황이에요. 그럼 전세가가 어떻게 되겠냐? 요거를 나타내는 게 뭐예요? 서울 전세 매물 보면은 지금 그래서 전세 매물이 쭉 빠지다가 이제 굉장히 다시 급격히 증가하고 있죠. 지금 조금 빠진 상황은 왜 빠졌느냐? 주말 여파예요. 요건 주말 여파예요. 말씀드렸죠? 주말에서 월요일까지는 빠진다고. 근데 그 전에 이만 구천 건대까지 떨어졌다가 전세 매물이 다시 쌓이고 있어요. 아파트 매매 매물 쌓이는 거 보고 뭐라 그래요? 집이 안 팔리고 집값이 떨어질 징조다. 근데 전세 매물 쌓이는 것에 대해서는 보도를 어떻게 해요?
한 일 년 전이랑 비교해서 전세 매물 많이 줄었으니까 전세가 올라간다. 이딴 소리나 하고 있으니. 그러면 전세 가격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전세 시장 가지고 장난질 치는 시장도 끝났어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집값 수호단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부동산에 글을 올려놨는데 생각보다 보러 오는 사람들이 없어서 홍보차 카페에 글을 썼는데요. 가격 명시해서 올려놨더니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쪽지 오길래 아무런 생각 없이 알려줬는데 전화 와서 뭐라고 하느냐. 제가 그 가격에 관심이 있어요 이게 아니라 그 가격 아닌 거 아시죠? 다른 주민도 생각해 주셔야죠. 그러면서 동호수 다 깠는데 보니까 주변, 주변에서 저런 식으로 압박 넣고 있더라. 매매도 저런데 전세는 안 그러겠어요? 그지 같은 상황이다. 전세도 마찬가지다. 전세도 담합을 얼마나 심하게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 있잖아요. 가두리 부동산이라고 몰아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허위 매물 신고하고 뭐 이런 식으로 내리고 있어서 잘 안 나오고 있는 건데, 본인들이 결국에는 망하게 생기고 그러면은 결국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요게 답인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